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는 월요일이 되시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번 주부터는 우리 증인의 삶 첫 번째 구절인 마태복음 4장 19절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새 번역으로 외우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리겠는데요. 우리 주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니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이제 오늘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인 로마서 16장 17절부터 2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17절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 쓰는 나 더디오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나와 온 교회를 잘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이 도시의 재무관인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전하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선포로 여러분을 능히 튼튼히 세워 주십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 두셨던 비밀을 계시해 두셨습니다. 그 비밀이 지금은 예언자들의 글로 환히 공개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그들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로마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 마지막에 도달했습니다. 바울은 끝을 맺어야 하는데 뭔지 신경이 자꾸 쓰여서 끝을 맺지 못하고 있는 느낌을 줍니다. 바울은 마지막까지 로마 교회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써야 했던 이유도 교회를 흔들려고 하는 거짓된 가르침의 위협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악한 권세는 어떻게 하든지 교회를 흔들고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먹잇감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17절 18절을 보겠는데요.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시 어느 곳에서나 있었던 거짓 교사들이 로마에서도 성도들을 잘못된 길로 끌고 갈까봐 염려하며 그런 자들을 멀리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이렇게 길게 써야만 했던 그 이유도 바로 이런 거짓된 가르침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거짓된 가르침은 바울 시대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에 오늘날도 빠짐없이 등장합니다. 사실 첫 인류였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된 것도 바로 이 사탄의 거짓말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별명을 거짓의 아비라고 붙여주었습니다. 거짓이라고 해서 터무니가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그 거짓말을 금방 알아차리기 쉬울 텐데 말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허무는 거짓말은 그럴듯한 거짓말입니다. 사람들의 논리와 이성과 감성에 호소를 하여 합리적인 채 가장하고 과학적인 채 가장하고 인간적인 채 가장을 합니다. 또 아첨하는 말로 속입니다. 어떤 것이 아첨하는 말일까요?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의 성공신학, 번영신학과 같은 것들입니다. 예수 믿으면 무조건 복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들이죠. 여기서의 복은 세상적인 복입니다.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가짜 복음입니다. 이것이 진짜 맞는 말이라면 예수님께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신 그 말씀은 도대체 무엇이 될까요? 예수 믿으면 분명히 복 받습니다. 그러나 그 복이 이 세상의 세속적인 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령한 복입니다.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소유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신랑으로 성령님을 보혜사로 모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복, 영생의 복이며 하나님의 가족으로 또 일꾼으로 쓰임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복입니다. 여러분, 달콤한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조심해야 합니까? 하나님 17절인데요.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경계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괜히 옆에서 알짱거리면 안 됩니다. 악은 그 모양이라도 괜히 가까이 하지 말고 버려야 합니다. 피하는 것이 제일 간단하면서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19절인데요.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순진하다라고 하는 말이 번역이 진짜 순진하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좀 제대로 이해하기 쉽게 번역을 해보면요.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순결하기를 바랍니다. 악한 일과 선한 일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진리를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악한 것을 알기 위해서 악한 것을 괜히 너무 쓸데없이 많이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기준만 제대로 세워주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분별하게 될 줄 알게 됩니다. 기준이 없으면 대신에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배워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헷갈리고 오히려 안개 속을 헤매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제대로 배워 기준을 제대로 세워야 합니다. 진리가 곧 능력이 됩니다. 20절에 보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부셔서 여러분의 발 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진리의 복음이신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사탄의 머리를 박살냈습니다. 다만 아직 잔당들이 남아서 들쑤시고 다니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잔당이라고 해도 조심해야 됩니다. 잔당들이 쏘는 총알에 맞으면 안 됩니다. 아직은 전쟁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전투 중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의 저격수가 우리들의 허점을 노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유혹과 불안과 염려와 분노와 불신앙의 한 방을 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이 사탄의 머리를 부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나머지 사탄의 세력들을 전부 결박하여 영원한 지옥에 던져버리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의의 갑옷을 그러므로 항상 잘 챙겨 입고 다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지금 바울과 함께 있는 여러 동역자들의 인사를 로마 교회에게 전해줍니다. 그런 다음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 편지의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감추어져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환히 공개하시고 또 온 세상에 전하여 모든 사람들이 듣게 하시고 그 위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바라고 계십니다. 측량할 수 없는 지혜요 능력인 십자가 복음으로 온 인류 앞에 구원의 길을 여시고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토록 찬송하며 또 영원토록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축복 앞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뿐입니다. 찬송가의 귀한 가사처럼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우리 함께 주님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양과 더불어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하여서 우리 제니 선생님과 우리 자녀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과 교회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프신 성도님들, 특별히 박윤경 전도사님, 한국에서 치료 중에 있는 김윤호 아기를 위하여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또 오늘 하루도 주 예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귀하고 복된 날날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지극히 높으신 주, 만물의 감추인 주 영광 예수 나타내셨네. 그 이름 아름답도다. 그 이름 아름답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아름답도다. 비교할 수 없네. 그 이름 아름답도다. 예수의 이름. 우릴 위해 오신 주인해 하나님 나라 임했네. 내 죄보다 크신 그 사랑 무엇도 끊지 못해. 그 이름 경이롭도다. 그 이름 경이롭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경이롭도다. 비교할 수 없네. 그 이름 경이롭도다. 예수의 이름, 그 이름 경이롭도다. 예수의 이름. 죽음 이긴 주 휘장 찢었네. 죄와 무덤 잠잠케 온 하늘 외쳐 영광 찬양해. 주 예수 다시 사셨네. 맞설 자 없네. 비길 자 없네. 영원히 다스리는 주, 모든 나라와 모든 영광과 모든 이름 위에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강력하도다. 대적할 자 없네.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 맞설 자 없네. 자 없네. 비길 자 없네. 영원히 다스리는 주, 모든 나라와 모든 영광과 모든 이름 위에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강력하도다. 대적할 자 없네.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 그 이름 강력하도다. 예수의 이름, 그 이름 경이롭도다. 그 이름 아름답도다.